오늘도 역시 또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함께 해주셨네요. 자, 이제 마지막 무대예요. 아, 보통 함성 소리가 막 들려야 되는데. <laughs> 빨리 만날까요? 빨리 만날까요? 누구를요? 누구를? 그래요, 나 빨리 만나고 싶다. 소리 질러! 그래요, 여러분들이 너무 오랫동안 기다렸던 그분이 오셨습니다. 김다현!
야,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수 김다현입니다. 네, 우와, 오늘 오는데 비바람이 몰아쳐가지고 아무도 안 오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끝까지 기다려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어, 우선 오늘 당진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대한민국에서 아마 가장 오래된 축제인 것 같아요. 무려 오백 년의 역사와 전통을 담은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 여러분 대박나라고 박수와 함성 여러분들께 부탁 한번 드려도 될까요? 자, 준비하시고 다같이 박수와 함성! 여러분, 이렇게 추울 때일수록 더 힘차고 힘차게 박수 함성 보내주셔야 돼요. 자, 더 크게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 노래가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노래 부르는데 숨이 턱턱 막혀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괜찮으세요? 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날아가지지 않으시게 옆 사람 꽉 붙잡고 계세요. 아시겠죠? 네. 이어서 다음 곡은 어, 무려 이백 미터나 되는 어, 줄을 잡고 줄다리기를 하면 어, 행복도 들어오고 건강해지고 또 행운도 들어온다 하죠. 분명 또 불, 줄다리기 하시고 또 좋은 행운 많이 받으셨겠지만 제 노래 들으시고 행운 듬뿍 받으시라고 행운을 드립니다. 풍악을 울려라. 이어서 띄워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운 듬뿍 받으셨나요?
좋습니다. 어, 이어서 마지막 곡 바로 들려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 저 한 번만 따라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제가 아버지랑 광고를 찍은 게 있어요. 오스템 임플란트라고. 여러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아시나요? 네! 자, 다 같이 해볼까요? 시작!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자, 그럼 제가 앞에 말을 하면 그 뒤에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해주세요. 자, 살기 좋은 당진시에 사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은? 자, 그럼 당진 기주시 줄다리기 축제는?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자, 마지막으로 앞으로 더욱더 쑥쑥클 가수 김다현은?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와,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가시는 길 안전하게 가시고 감기 걸리지 마시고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곡 메들리 띄워드리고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야, 정말 대단하시네요. 대단하시네요. 아유, 우리 다현 씨 감기 걸릴까 걱정이에요. 자, 어, 우리 풍류대장 세 명의 소리꾼, 그리고 조승구 씨, 마지막 우리 다현 씨까지 함께했던 여러분들의 마지막 공연 풍류마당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마음 모아주셔서 정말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